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책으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책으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나의 잠재의식은 나의 의식보다 3만 배 더 강력하다. 아침에 매일 보면서 외우자.